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근처에 있는 감람산에서, 감람원이라 불리는 감람산에서 승천을 하셨습니다. 네, 감람나무가 많기 때문에 그러는데요. 감람나무는 올리브 나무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사건은 이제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주신 역사적 사건이고요. 그리고 또 지난번에 살펴본 바와 같이 승귀, 영화롭게 되시고 또 하나님의 보좌 가운데 나아가신 특별한 승귀, 높아지신 사건이었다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승천을 그 목격하고 또 큰 기쁨과 기쁨이 가득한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머물던 다락방으로 올라갔습니다. 모인 장소가 다락방인데요. 어, 우리의 어떤 문화적 어떤 그 관점에서 보면 다락방 하면 일단 그 좁은 느낌이 나잖아요. 근데 유대인들은 어, 좀 이제 부자인 경우는 일 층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건물의 하중을 그 견디기 위해서 여러 방들을 촘촘히 나누어서 여러 방들을 했고, 또 위층 같은 경우는 그냥 통으로 큰 홀처럼 그렇게 방을 나누지 않고 여러 사람들이 함께 모일, 운집해서 모일 수 있는 그런 홀로 사용을 했는데, 그 이 층을 일컬어서 위층을 일컬어서 다락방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좁은 공간이 아니고 방보다 훨씬 더 넓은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락방이 구체적으로 어디에 있는 것인지 또 누구의 소유의 다락방인지 그것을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면은 베드로 사도가 잡혔다가 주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풀려나서 성도들이 모인 장소로 갔는데 그 내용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로 십이 절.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여기 보면은 그 집이 마리아의 집인데 어, 마리아는 마가라고 하는 요한의 어머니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어머니의 집이 그 아들로 또 이렇게 그 상속이 되니까 그 마가의 집인 거죠. 마가의 집에서 보통 사람들이 큰 이 층에 보면은 위층에 큰 홀로 다락방이 다 있으니까, 그래서 아, 이 성도들이 늘 머물렀던 곳이 마가의 집이었으니 아마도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나누셨던 장소, 그리고 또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이 또 모여 있었던 장소나 또 승천하신 이후에 제자들이 또 기도하면서 모여 있었던 이 다락방이 마가의 집, 마가의 다락방이 아니었을까? 다 일치한다는 가정하에 이 여러 모인 장소들이 계속해서 바뀐 것이 아니라 일치한다고 하면 마가의 다락방이지 않았을까, 이런 추측으로 우리가 통상적으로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이렇게 하는 것이지, 그 명확한 그 어떤 이 명확한 근거가 있는 것은 아니고 일반적인 견해인 것이죠. 어, 그러나 단정할 수는 없죠. 그러나 기독교의 어떤 전승과 일반적인 견해를 또한 같이 존중하는 의미에서 따라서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해도 아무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예, 저도 일반적으로 그렇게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예수님의 승천 후에 이 사도들을 비롯해서 여러 성도들이 함께 모였던 이 다락방의 이 장소에 대해서 한 가지 좀 이렇게 난해하고 또 고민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 뭐냐면은 누가복음과의 그런 기록의 차이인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 절부터 제일 마지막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 절에서 <clears throat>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베다니 앞, 얘기는 이제 베다니 앞에 있는 감람산을 말하는 거예요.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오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여기 보니까 제자들이 어디로, 예루살렘에 어디로 늘 머물렀어요? 성전에서 이게 머물렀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사도행전에 딱 들어가니까 다락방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물론 우리 보통 일반인들은 이렇게 성경을 꼼꼼하게 안 읽기 때문에 이런 차이를 대해서 별로 관심도 없고, 예, 이상하다, 이게 먼저 이상하다라고 호기심을 느끼신 분들은 굉장히 성경을 잘 읽으시는 분들이에요. 대부분 여기까지 생각을 보통 안 하죠. 근데 학자들은 꼼꼼하게 읽기 때문에 저자는 동일한데, 저가는 저는 누가복음도 사도행전도 누가 동일한데 왜 복음서에서는 성전이라고 하고 왜 사도행전으로 딱 넘어가자마자 다락방이라고 했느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학자들이 이제 이해하기 위해서 어, 고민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여러 이제 이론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 다락방이 이게 마가의 다락방이 아니라 성전에 있는 다락방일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학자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성전 근처에 있는, 예, 그러니까 마가의 다락방 혹은 뭐 어떤 다른 사람의 다락방이었겠죠. 근데 성전 근처에 있는 다락방이었는데, 복음서에서는 어떤 그 성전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 넓은 의미에서 성전이라고 했을 것이고, 또 사도행전에서는 또 새로운 전환을 알리는 의미에서 다락방이라고 그렇게 했을 것이다. 장소는 같으나 관점에 따라서 그렇게 다르게 부르지 않았을까, 이렇게 말하는 학자도 있어요. 어, 일리가 있죠. 근데 분명한 것은 뭐냐면, 그 누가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그 다른 용어로 성전이라 했다가 다락방이라 했다가 다르게 기술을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한 것이죠. 왜 이런 차이를 마가가 의도했을까, 아, 누가가 왜 의도했을까라는 것이죠. 그것은 한 시대가 이제 가고 새로운 한 시대가 새롭게 전환되고 열렸음을 의미하는 것인데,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만 해도 성전은 유대인의 유대교회의 어떤 본산이고 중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그 이전에도 그랬지만 온갖 불법과 또 거짓과 외식과 죄와 모든 그 형식주의가 그 만연했던 장소가 바로 성전이었어요. 그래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그 본거지인 성전을 예수님께서 강한 어조로 질책하시고 또 책망하시는 내용들이 복음서에 많이 기록이 되어 있죠. 그래서 그 성전이라고 하면 더 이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참되게 예배하는 예배의 처소가 아니었던 것이죠. 온갖 형식주의와 불법과 매매와 또 어떤 이 정치적인 음모와 뭐 그런 것들이 난무한 난잡한 시장과 같고 또 종교 정치 현장이 되었던 타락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죽으심과 부활 사건 이후에 사도행전의 시대가 새롭게 열리면서 그 현장의, 그 역사의 현장이 이제 다락방으로 바뀌는 것이죠. 어, 사도행전을 보면은 그들이 지금은 이뿐만 아니라 각 가정의 다락방에서 모여서 그들이 거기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고 교제를 나누었던 기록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그 건물로서의 성전보다도, 물론 이제 아직은 사도행전이니까 딱 중첩되는 그런 시기이긴 합니다만은, 건물로서의 어떤 성전보다도 성도들의 어떤 그 모임과 공동체로서의 다락방이 하나의 새로운 성전되는 예배의 장소로 전환되는 그런 시점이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누가는 성도들의 이 모임의 현장 그리고 다락방을 성전 삼는 새로운 공동체의 탄생을 말하면서 사도행전을 열고, 그래서 누가복음에는 성전으로 마무리했으나 사도행전은 다락방으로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라는 것을 의도적으로 다르게 표현하고 어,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clears throat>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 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여기 이 명단에 보면 우리가 익숙한 사람들이 나오는데요. 눈여겨보아야 될 몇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동생들, 예수님의 아우도 이 자리에 있다라는 것이 아주 신기한 일이 되어야 돼요. 왜냐하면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의 동생들이 예수님을 그 안 따랐거든요. 배척하고 그랬어요. 예수님을 어, 그리스도로 전혀 인정하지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사십 일이 지난 승천하신 이후에 마음을 같이하고 기도하는 이 제자의 공동체의 일원이 돼서 기도하기에 힘썼던 그 놀라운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진 것이냐라고 할 때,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여러 제자들에게 나타남과 함께 그 아우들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나셔서 그들의 부활, 그들의 어떤 어두웠던 눈을 새롭게 열어주시고 또 믿음과 확신을 또 주시면서 그들의 신앙을 견고하게 하셨던 것이 분명합니다. 복음서의 기록은 아니지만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이와 같은 모습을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가 성경에서 기록되지 않은 일들 가운데 여러 사람들과의 만남과 또 사람들을 견고하게 하셨구나라는 것들을 우리가 확신할 수 있죠. 또 한 가지는 사도들의 명단이 쭉 나오는데 그 복음서에서 소개된 그 명단과 그 순서와 내용이 좀 다릅니다. 그거를 좀 우리가 어, 기억을 해야 돼요. 복음서에서는요, 어, 대체적으로 가족 단위로, 그 혈연 중심의 형제 단위로 그 제자들이, 사도들이 묶여져서 기록이 되어 있어요. 다 거의 다, 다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사도로 불러주시고 그의 명단이 소개가 되는데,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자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먼저 소개되어 있지만 이제 그의 형제 안드레 돼 있죠. 그리고 야고보가, 야고보하고 요한은 서로 형제 관계인데 야고보가 형이기 때문에 먼저 기록이 돼 있어요. 그리고 동생 야고보는 그 다음에 기록이 돼 있죠. 그러니까 어, 혈연의 형제 중심으로 이렇게 묶어져 있어요. 묶어져 있는데 사도행전에 보면은 어, 이게 순서가 달라요. 그 왜 그럴까? 십삼 절을 보시면은 예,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베드로는 같아요. 예, 베드로는 같고 그 다음에 요한이 나옵니다. 예, 요한은 야고보의 동생인데 동생 먼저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복음서의 입장과 다른 거죠. 그리고 야고보는 요한의 형인데 요한 다음으로 기록이 되어 있고, 또 안드레는 베드로, 베드로 형제간인데 그 이제 네 번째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원래는 복음서의 순서는 항상 두 번째였어요. 베드로와 형제지간이었기 때문에 두 번째인데 그것과 상관없어요. 다른 것도 다 이게 마찬가지고, 물론 이제 당연하겠지만은 가룟 유다가 빠져 있죠. 그 왜 이런 기술 방식에 의해서 이런 차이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게 과연 뭐냐라고 할 때, 이 새롭게 시작된 게 공동체가, 아 그리고 예수님의 마리아와 그 형제들은 제일 뒤에 있어요. 사도들보다 제일 나중에, 마리아까지도 제일 나중에 기록이 돼 있죠. 이렇게 새롭게 시작된 공동체가 혈연 관계를 넘어서서 이는 커다란 하나님 나라를 위한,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기 위한 새로운 사역의 질서와 새로운 공동체로, 새로운 가족 공동체로 새롭게 형성이 됐다라는 것을 어, 의도적으로 이렇게 기술하는 거죠. 그리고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그렇죠. 백이십 명의 성도들을 형제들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복음서에서 형제는 그냥 우리가 말하는 누구의 형제 할 때 혈연 관계를 말하지만, 이제 신약의 시대에서 교회 공동체에 있을 때 모든 성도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형제라는 것은 남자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여자들도 같이 포함한, 우리는 이제 형제하면은 남자라는 생각이 많지만 초대교회는 다 형제여 하면 자매들을 포함해서, 여자들 포함해서 남자와 여자를 다 아우르는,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한 이 가족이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형제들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형제들이라고 어, 이 혈연 관계를 넘어선 하나님 나라의 사역을 위한 새로운 질서와 새로운 가족 공동체로서의 시작이 이렇게 선포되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보면은 어, 혈연적 가족 공동 단위와 또 형제 자매 단위로 이렇게 묶여진 어, 성도들이 많이 있어요. 우선 저부터도 그래요. 예, 저부터도 그렇습니다. 형제들과 또 부모와 자녀가 함께 한 지역교회를 섬기는 것은 굉장히 참 아름답고 귀한 일이에요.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부르실 때 별개의 각각 서로 서로 관계가 없는 사람들을 각각 부르신 것이 아니라 형제들을 부르시고 가족 단위로 부르시고 가까운 친구들을 어떤 그 밀접한 관계 중심으로 불러주셨어요.
그러나 이제 초대교회가 새롭게 세워지는 이 시기에는 어떤 형제 단위와 가족 단위의 어떤 그 나이순의 그런 질서를 뛰어넘는 그 혈연 중심의 가족 단위를 뛰어넘는 새로운 공동체, 더 큰 그리스도 안에서의 가족 공동체로서의 새로운 출발이 이루어진 것이다라는 것을 어, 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락방에 모인 이 공동체는 약 백이십 명이었어요. 정확하게 백이십 명은 아니어서 약 백이십 명가량이라고 돼 있으니까. 그런데 정확하게 기술하려고 하면 백이십사 명이라 아니면은 백이십팔 명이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굳이 왜 백이십 명이라고 이렇게 할 이유가, 강조한 이유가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인데, 하워드 마샬이라고 하는 유명한 신학자가 있어요. 이 신학자가 그 당시에 그 고대 유대인들의 어떤 이 여러 고대 문헌들을 연구하면서 어, 밝혀낸 것은, 그 당시에 백이십이라는 것은 히브리인들이 새롭게 사회 공동체를 결성하고 만들어갈 때 최소 단위가 백이십부터 시작을 했다 그래요. 백이십부터 시작됐을 때 어, 지역 사회에서 새로운 공동체로서의 인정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 새로운 공동체의 특징이 몇 가지 제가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는 뭐냐면 이들의 모임은 성전에서 다락방으로 바뀌었고, 그죠? 그리고 혈연 관계와 어떤 순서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한 새로운 질서가 성립이 되었고, 그리고 이 공동체의 구성원들을 형제라고 부르는 새로운 가족의 가족과 어떤 이 가족으로 만난 사랑의 공동체가 되었고, 또 이 새로운 공동체를 형성하기 위한 백이십 명의 성도가 모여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새롭게 형성된 공동체의 탄생은 곧 태어날 신약의 교회를 말하는 것인데, 그러나 다락방에 모여진 이들을 아직 교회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어, 그 성령 강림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우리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래서 성령 받기 전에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말씀하시는 거죠. 이들이 성령 세례를 받고 성령으로 거듭나게 될 때 이 공동체는 비로소 신약의 교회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교회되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지만, 지금까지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이 모인 성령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 그것이 교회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죠. 그러므로 교회는 세상의 어떤 사교 집단도 아니고 어떤 뭐 라이온스 클럽이라든가 로터리 클럽 같은 봉사단체도 아니고요.
어, 어떤 이익 집단도 아니죠. 어, 예, 교회는 성령 공동체입니다. 같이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교회는 성령 공동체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세상의 이치와 논리로 평가받을 수 없고, 세상에는 높은 사람이 있고 낮은 사람이 있고 또 계급이 있지 않습니까? 힘의 크기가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세상의 위치와 어떤 힘을 나의 자랑거리로 교회 안에서 어떤 세상의 위치와 곧 교회의 위치가 전혀 아니죠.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서 여지없는 죄인으로서 그분의 은혜와 긍휼이 필요한 죄인으로서 서 있는 것이고, 은혜로 만나는 것이고, 다 같은 형제로 만나는 것이고, 한 가족으로 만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 받은 교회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뿌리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누구도 세속적인 가치관으로 교회를 판단할 수 없어요. 어떤 시장 경제 논리로 교회를 바라봐서도 안 되고, 또 어떤 경제적인 이익으로 교회를 이용해서도 안 돼요. 어떤 정치 논리로 교회를 생각해서도 안 돼요. 어떤 정치의 한 입장을 어떤 뭐 변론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교회가 해야 될 역할이 아닙니다. 교회는 순전히 성령에 의한, 성령이 이끄시는 성령 공동체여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늘누림교회가 앞으로 더욱 성령 공동체로서의 모습을 더욱더 닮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다락방의 사람들은 기도했습니다. 다락방에 모인 백이십 명의 성도들은 마음을 같이해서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들이 기도에 힘쓴 것은 금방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교회는 성령의 뿌리를 내리는 성령 공동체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기도하기에 힘썼던 것이고요. 그리고 이들이 하나된 마음으로 기도하기에 힘쓴 이유는 앞으로 태어날 이 교회가, 교회 공동체는 자생적인 힘으로는 그 어떤 것도, 어떤 영광스러운 것도, 어떤 거룩한 것도 만들어낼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함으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하나님 의존적인 공동체라는 것을 선언했던 거예요. 기도했다라는 것은 우리 힘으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라는 것을 선포하고 선언한 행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의 모든 신자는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돼요. 이것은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다 기도의 분량과 또 기도의 깊이가 크고 넓고 또 기도가 잘잘잘잘 나오는 그런 수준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요. 또 모든 성도가 다, 아, 다 한 마음으로 새벽 기도에 나와야 된다라는 것을 또 말하는 것도 아니에요. 물론 나오시면 좋죠. 근데 제가 아무리 얘기해도 여러분들 별로 개의치 않으실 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각자의 존재가 아무리 내가 결단하고 애를 쓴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이 없이는 어떤 영광스러운 것도 어떤 거룩한 것도 어떤 선한 것도 만들어낼 만한 실력과 능력이 내 안에 없다라는 것을 자각하고 인정하는 행위예요. 그래서 그 인정함과 행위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어떤 면에서 보면은 기도를 안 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생각할 때 기도할 시간이 없다, 아니면 내가 게으르다, 게을러서 기도를 못하고 시간이 없어서 바빠서 기도를 못한다라고 하지만, 물론 그런 측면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그 본질적인 의미에서, 본질적이고 영적인 심층적인 의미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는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은혜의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예요. 그거는 교만이죠. 그래, 기도하지 않는 것은 어떤 면에서 보면은 교만한 거예요. 자기는 자각하지 않죠. 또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전도 없는 거고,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는 연약함을 더 깨닫죠. 왜냐하면 그 비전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을 해요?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그 나라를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세상적인 수준에 머물기 때문에 별로 기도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먹고 살고 그냥 이렇게 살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세상적인 사람들은 그런 가치와 사고가 있으면 우리도 기도 안 해도 되죠. 왜냐하면 꿈도 없고 비전도 없는데 그냥 살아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물론 고난과 위험이 닥치면 신자들은 다 기도하게 돼 있지만, 그러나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기도를 안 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 그냥 바쁘다, 게으르다의 문제는 아니죠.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는 절박함을 모르는 어떤 영적인 교만함이 혹 내 안에는 없는가라는 것들을 우리가 겸허하게 겸허하게 돌아봐야 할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모든 신자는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는 성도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기도의 시간이 얼마가 돼야 된다, 기도의 깊이가 깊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의존적인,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나는 정말 안 됩니다라고 하는 자기 인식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믿음으로 이렇게 선포합시다. 따라합시다. 나는 기도의 사람입니다. 예, 아멘. 우리 옆 사람 보시고 당신은 기도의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합시다. 예, 집사님 기도의 사람입니다. 예, 아멘. 네, 네. 좀 이게 쑥스러우시기도 <laughs> 예, 멋쩍기도 하고, 예. 저부터도 예, 예, 죄송합니다. <laughs> 우리는 기도의 사람이 돼요. 하나님의 의존적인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사도들을 비롯한 백이십 명의 성도들은 기도할 수밖에 없었어요. 기도할 수밖에 없잖아요. 너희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선언을 하셨는데 그럴 힘과 능력이 없어요.
천사들이 승천하셨을 때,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두 천사가 옆에서 이 갈릴리 사람들을 어찌하여 하늘을 쳐다보느냐 라고 말씀, 말했듯이 그들은 갈릴리 사람들에 불과한 자들이잖아요. 아무것도 모르고 유대 지역을 벗어난 일도 없고. 그런데 예수님의 맡기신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생각해 볼 때 그들은 자신의 연약함을 내려놓고 기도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살아야 되지만 자신들에게는 그럴 만한 인격과 그럴 만한 믿음도 부족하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았어요. 왜냐하면 불과 사십 일 전에 예수님에게 위협이 닥치자 다 배반하고 등지고 도망가고 걸음아 나 살려라 다 하면서 다 그렇게 뿔뿔이 흩어졌던 이력이 있는데 약 한 달 전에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사십 일 전에. 그 지금이라고 그들이 뭐 달라졌겠어요? 그러니까 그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주님, 믿음을 지켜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백이십 명의 성도들은 다락방에 함께 모여서 예수님의 지상 명령과 선교적 비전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위해 함께 기도하고 감당할 만한 능력과 힘을 달라고 기도했을 때 성령의 강림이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교회 비전을 위해서 함께 모여 기도하십시오. 그냥 우리가 기도할 때는 보통 건강과 자녀의 축복과 사업의 번창과 등등 당면한 문제를 가지고 기도할 때가 많아요. 물론 그것도 좋은 기도입니다. 그런데 어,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셨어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구합시죠. 근데 막연하잖아요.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의 선교적 비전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더 가까이는 구체적인 기도 제목으로는 우리 삼십 주년 기념 예배당이 트모방에 정말 아름답게 세워져서 영혼을 구원할 수 있는 정말 이 마가의 다락방과 같은 그런 예배 공동체가 세워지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 트모방에 성령의 불길이 번져나갈 수 있는 영향력 있는 구원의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재앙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얼마나 참 무력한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까? 중국도 어, 이 참 많은 그런 하나님 앞에, 그런 재앙 앞에 하나님 앞에 참 겸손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그 땅을 새롭게 영적으로 회복시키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의도가 저는 있는 줄로 믿어요. 그러나 그것들이 더 억제되어져서 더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지 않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와 긍휼을 구하며 치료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 주님 안에서 형제 자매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되 병든 지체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환난 당한 자, 고난 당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어떤 분은 어, 목사님 저는 딱 오 분만 십 분만 기도하면 더 이상 기도할 내용이 없어요. 그렇게 <laughs> 얘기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건 집사님이 어, 자기만을 위해서 기도해서 그래요. 다른 성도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연약한 다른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기도할 내용이 없는 거죠. 그렇게 얘기했더니 아, 그런 것 같은데요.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다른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모든 뜰 리더와 목양 장로님과 권사님들은 직분을 받았잖아요. 기도에 책임이 있는 위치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기도의 분량만큼 책임을 지세요. 그게 직분 받은 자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죠. 또 교회는 기도 공동체가 되어야 되죠. 그래서 각자의 뭐 직업과 삶의 형편과 사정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뭐 새벽 기도회라든가 수요 기도회에 백 퍼센트 참석, 이건 어려워요. 현대 사회가, 현대 사회의 직업과 직장 시스템이 이렇게 그런 여건을 마련해 주지 않는 것도 저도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가급적이면 여건과 상황이 되시는 분들은 가능한 나와서 기도해야 돼요. 교회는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 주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의 공동체와 기도의 성도들을 더 영화롭게 사용을 하시는 것입니다. 기도의 사람들이 되고 또 성령께서 이끄시는 성령 공동체가 되고 기도 공동체가 되고 또 어떤 혈연 관계를 뛰어넘는 새로운 그리스도의 가정 공동체를 이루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새로운 성령 공동체로서의 하늘누림교회가 올해 더 만들어지고 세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